옷은 갈아입고 싶네만.
가상 환경 세팅 완료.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아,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하나, 둘.
곧다 끝냅시다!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훈련은 배신하지 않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하나, 둘.
잠시 타임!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고아노니 일격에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헤엄쳐서 가볼까? 가상 환경 세팅 완료.
우리의 존재를 증명할 때가 왔어.
하나, 둘.
고아노니 일격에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laughs> 저 어디 있게요? 목소리 괜찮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빠르게 몰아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신나요. 보글보글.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세.
모두 힘내요. 저 어디 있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신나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목소리 괜찮아.
고아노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저 어디 있게요?
옷이 거슬리는
하나, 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신나게 헤엄쳐보자. 하나, 빠르게 몰아쳐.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저 어디 있게요?
다시 가겠네.
조금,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저 어디 있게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옷이 거슬리는
하나, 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다시 가겠네.
하나, 둘,
옷이 거슬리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빠르게 몰아쳐.
다시 가겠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옷이 거슬리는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저 어디 있게요?
옷이 거슬리는
하나, 둘, 빠르게 몰아쳐.
전투가 꽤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칭찬해주세요.
다시 가겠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다시 가겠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와, 신나요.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꿇으리라.
토끼의 힘을 보여줄게요. 하나,
고아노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조금만 와, 신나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저 어디 있게요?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모두 베어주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저
고아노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다시 가겠네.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가겠네. 무시 지켜보는 눈에 걱정은 필요 없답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물거품 준비됐어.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
저 어디?
고아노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다시 고아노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하나, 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모두 베어주겠네.
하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다시 가겠네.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소근소근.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빠르게 몰아쳐!
다시 가겠네. 무시 거슬리는
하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뭐야? 나 이러고 가? 라저. 작전에 참가합니다.
헤엄쳐서 가볼까? 가상 환경 세팅 완료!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빛을 채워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후딱 끝냅시다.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서 크라운 왕국의 비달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